부방대를, 부방대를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너 거기 가만히 있는 너. 부방대를 가입하라고, 어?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저 우리나라 망하게 생겼다고. 부방대를 가입하라고. 선관위를 감시해야 된다고. 어? 부방대 가입해.
찬반 집회 나가고 우리 애국우파 국민 여러분들, 혹시 부방대라고 아시나요? 부방대가 뭐 하는지 아시나요? 조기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진짜 시간이 없다니까요. 조기대선 전까지 최소 백만 명은 모여야 한다니까요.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빨리 가입 안 해, 이 새끼야. 어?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빨리 가입하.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시간이 없다고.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다른 두 지역 똑같은 관리인의 똑같은 도장, 도장 위에 인쇄된 투표지 가능하십니까? 그런데도 대법원 소속 백이십육 건 모두 기각. 이제 메이저 언론은 망사병 음모론자 취급. 예. 한국전자개표기 사용 홍보민주 공화국 사람들이 선관위에 찾아와 부정선거 수출에 대한 책임을 묻고서 한국선전자투표기 수천 대를 파괴함 고인지를 빼어도 흔적은 남지 않아. 치킨을 빼먹거나 투표지를 넣거나 이젠 씨씨티비도 조작이 더 가능해. 그렇다면 믿을 건 국민들의 감시야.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야, 이 선관위 지금 이거 미친 짓 아닙니까?
부방대 가입해!
빨리 선관위 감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국민의 눈으로 감시해야 될 거 아니야.
부방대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어?
부방대 가입해!
저렇게 또 꼿꼿하게 불법을 저지르는데 국민의 눈으로 선관위를 감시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너도 얼른 가입해! 부방대 가입해! 선관위를 감시해!
여러분? 네? 부방대 가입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부정한 선거를 우리 모두 감시해!
여기 싸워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방대 가입해! 우리 모두 가입해!
빨리 가입해, 이 새끼야.